신명기 32장. 모세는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하나님의 예언을 노래로 만들어 부르게 합니다. 그는 본문에서 하나님에 대하여 다양한 각도에서 말씀합니다. 4절에 하나님은 반석이시고 그가 하신 일이 완전하며 그의 모든 길이 정의롭고 진실하며 거짓이 없고 공의롭고 바르신 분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좋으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기초입니다. 이스라엘을 조성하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을 사랑하신 분이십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은혜를 이야기하고 이스라엘의 잘못을 지적합니다. 하나님은 온전하시고 완전하시며 이스라엘을 사랑하시지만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떠나고 불순종하고 자기 마음대로 살았습니다. 하나님을 떠나는 인생은 어떻게 될까요? 성경은 하나님을 떠나게 되면 멸망당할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26절에 내가 그들을 흩어서 사람들 사이에서 그들에 대한 기억이 끊어지게 하리라 라고 심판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떠나는 이스라엘은 결국 사람들 사이에 흩어진다는 것입니다. 여호와는 이스라엘의 반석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 반석을 버리고 멸망하게 됩니다. 반석은 튼튼한 기초입니다. 결코 흔들리지 않는 기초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반석이셨습니다. 그 반석에서 물이 흘러나왔습니다. 광야에서 도저히 찾을 수 없는 물을 반석이 토해냅니다. 그 반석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 쪼개지며 생수의 강이 흘러내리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마시고 영생을 얻게 됩니다. 반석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들의 하나님이시며 영원한 삶의 기초가 되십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그 반석을 버리게 됩니다. 15절에 자기를 지으신 하나님을 버리고 자기를 구원하신 반석을 업신여겼도다 라고 합니다. 또한 18절 말씀에 너를 낳은 반석을 네가 상관하지 아니하고 너를 내신 하나님을 네가 잊었도다. 그렇습니다. 이스라엘의 모습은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업신여기고 하나님을 무시하는 행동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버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버렸습니다. 반석이신 하나님과 반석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버렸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습니다. 그들은 버렸지만 그분이 정말 하나님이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믿고 의지해야 할 뿐입니다.
39절에 이제는 나 곧 내가 그인 줄 알라. 나 외에는 신이 없도다. 나는 죽이기도 하며 살리기도 하며 상하게도 하며 낫게도 하나니 내 손에서 능히 빼앗을 자가 없도다. 그렇습니다. 여호와 하나님만 유일하신 신이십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에게 달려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그분만을 섬기고 사랑하며 나아가야 하겠습니다. 모세는 다시 한 번 더 하나님의 율법과 본문의 유언을 기억하라고 부탁하고 있습니다. 모세의 유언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부탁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게 하라. 47절에 이는 너희에게 헛된 일이 아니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이 바로 생명이라고 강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지키고 행하는 것이 생명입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느보산으로 올라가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주시는 가나안 땅을 바라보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모세는 죽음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모세가 가나안 땅을 바라볼 수밖에 없었던 원인을 다시 언급하고 있습니다. 신광야 가데스의 므리바 물가에서 모세는 하나님께 범죄했습니다. 그 죄의 내용은 하나님의 거룩함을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나타내지 않았다라는 이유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함을 막는 것은 죄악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함에 손상을 주는 것은 죄악입니다. 모세는 가나안 땅을 바라보기만 하고 들어가지는 못했습니다. 바라보기만 하고 들어가지 못했다란 말은 오늘 우리에게 주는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우리는 이 일로 모세의 구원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은 아니지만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이 더 좋은 일입니다. 바라보기만 하고 들어가지 못하는 인생이 아니라 약속의 땅에 들어가는 것이 더 중요한 일입니다. 하나님을 내 인생의 반석으로 믿고 그 위에 집을 지으시기 바랍니다. 그 반석은 결코 무너지는 반석이 아닙니다. 그 반석은 하나님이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것을 믿는 것이 거룩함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거룩함을 인정해 드리는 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만 유일하신 참 하나님이시며 그가 만드신 구원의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시고 그 일을 함께 걸을 수 있도록 도우시는 분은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영광과 그 이름의 거룩하심이 만방에 선포되시길 바랍니다.